퇴근. 이제 여러분, 저는 울쎄라를 하러 갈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 주에는 아마 또 막 필러랑 막 관리를 좀 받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요즘에 관리를 너무 안 받았더니 진짜 옛날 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몸무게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요? 근데 얼굴이 진짜 막 그 관리 안 하니까 얼굴살이 너무 쪄가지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laughs> 관리 좀 해야 될 듯. 암튼 전 이제 좀 사람들이 많아져서 영상을 끄고 친구네 샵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신사, 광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신분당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스마일 수술은 강남 스...
괜찮아.
바로가기 성형외과 의원 역삼역 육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광고 심필. This stop is 삼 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지원이요.
아이스로 다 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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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입술은 필러를 언제 했어요?
어, 한지 조금 엄청 됐어요. 한 칠, 팔 개월 넘었어요.
음, 좀 모양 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있는 지, 지금 필러가 혹시 몇 씨씨 넣었는지 알고 있어요?
저 항상 넣을 때마다 일 씨씨 넣었었는데 그 뒤에는 일 씨씨도 안 넣긴 했었어요.
음. 일 씨씨? 내 생각에는 괜찮으면 아예 녹이고 다시 하면 어떨까 싶은데 좀 어려워요?
음. 입술 필러요?
응, 응.
입술 필러 근데 선생님 녹이면 아예 없어지나요?
칠, 팔 개월밖에 안 됐으면 거의 빠지긴 할 거예요. 응. 근데 그게 그, 그게 싫은 거죠. 그 며칠 동안 빠져 있- 있는 게 불편해서 못 하는 거죠.
그러면 얘를 오늘 녹이고.
음.
오늘 필러 녹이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필러 입술.
필러 녹이시는 거고 제이 원장님이 하신가요?
네. 네, 다 보고 가셨어요.
서
사각턱 보톡스만 위에 가서 말씀드려야겠구나.
그 이쪽으로 좀
사진 찍으면 가져갈게요.
네.
머리 살짝 묶어주시고 저한테 성함 한 번만 다시 알려주세요.
윤지원이요.
네. 머리띠 깔끔하게 이마 쭉 한번 올려주시고 측면 봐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머리띠 꼭 올려주시고요. 네.
아, 일 층이요?
거짓 되겠네.
여러분, 저는 입술 필러를 다 녹였어요. 지금 근데 붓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요렇게 멍들었어.
위약 주사기 잘 챙겨서 복용하세요.
네.
이만 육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필러 다 녹이고 나왔고 아무것도 안 발랐고 멍이 살짝 들었어요.